둥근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켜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상쾌한 바람이 부는 아침에 한껏 여유를 부릴 때 유난히 안색이 좋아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다 예뻐 보일 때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걸어갈 때 시간 맞춰 버스를 탈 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딱 내 앞에서 자리 났을 때
예상대로 일이 술술 풀려갈 때 이제부터 뭐든 내 멋대로 맘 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안 줬는데 쾌변.
오 보너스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을 때 괜히 기분이 좋아서 혼자 막 춤출 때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갈 때 말도 안 돼 공부 안 했는데 100점. 오 누군가 보고 싶을 때
그대가 내 맘 알아줄 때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은
happy happy things. 누구나 할 수 있는 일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쿠스틱 하모니를 이루는 여성 듀오팀
승게네, 승게네입니다. 저희는 인디 어쿠스틱, 팝, 발라드와 같이 다양한 장르의 곡을 저희 승게네만의 색깔로 재해석해서 부르는 듀오 팀이에요.
네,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하고 싶고 많은 무대에 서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어디로 가면은 그런 무대를 많이 설 수 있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되게 고양시에 버스킹 존이 많다는 거를 알게 되었고, 그 버스킹 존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용할 수 있을까 찾아보니까 고양 버스커즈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고양 버스커즈에 신청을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양시 토박인데 친구들이 놀러 오면은 꼭 데려가는 게 일산 칼국수랑 일산 호수공원이에요. 저희 고양시가 꽃의 도시잖아요. 꽃의 도시라서 아무래도 조경도 너무 잘 되어 있고 어디를 가든 어느 동네에 가든 공원에 이제 약간 정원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게 좀 좋은 점인 것 같고,
제가 늘 어렸을 때 보던 하늘이 전깃줄이 많았는데 고양시는 전깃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되게 답답함이 많이 풀리는 그런 감정을 많이 느껴서 아, 고양시 되게 이런 부분에서 내 답답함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되게 좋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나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저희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도 아무래도 무대에 설 기회가 많이 사라졌고 의료진 분들, 자영업자분들 다 힘드실 텐데 조금만 견디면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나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다 같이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